서울 자유시민대학에서 강의하는 이명현입니다. 오늘 같이 이야기할 주제는 혜성인데요. 혜성 중에서도 대혜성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뭐 큰 대자가 붙으니까 혜성 중에서도 굉장히 밝고 그 다음에 사람들 인상에 많이 남는 혜성을 대혜성이라고 부르는데요. 혜성 그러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혜성이 있죠. 아마 그 뭐 천문학을 잘 모르거나 우주에 별로 관심이 없는 분이라도 이 혜성만은 아마 머리에 떠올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핼리 혜성이죠. 핼리 혜성은 그 핼리라고 하는 천문학자가 있었는데요. 이분이 예전부터 그 출몰하던 대혜성들을 그 관측을 했습니다. 관측을 하고 자료를 정리하다 보니까 어 굉장히 새로운 신비로운 현상을 발견을 했어요. 뭐 이런 거죠. 그 기록에 보면 뭐 천팔백육십일 년의 대혜성 뭐 이런 식으로 그 혜성들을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전부터 뭐 고려시대나 삼국시대에 또는 조선시대의 어떤 혜성에 대한 기록들이 있는데, 어 서양도 마찬가지고요. 그 혜성이 실제로 주기적으로 태양 주위로 돌아온다는 것을 모르던 시절에 어 굉장히 큰 혜성이 나타나면 대혜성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런데 이 핼리라고 하는 천문학자가 그 역사상 있었던 대혜성들을 쭉 정리를 하다 보니까 어 이게 어느 해의 대혜성이라는 것이랑 또 다른 해에 나왔던 대혜성이 사실은 하나의 혜성일 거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실제 계산해 보니까 어 그렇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그 핼리라고 하는 천문학자가 당대에 자신이 그 관측할 수 있었던 그런 혜성을 보고 그 혜성이 이제 얼마 후에 돌아올 것이라고 하는 것을 예측까지 했습니다. 예, 계산해 보니까 그 대혜성이라고 부르는 것이 칠십육 년 후에 다시 돌아올 예정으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 핼리라고 하는 분은 칠십육 년 후에 그 혜성이 돌아온다는 것을 이제 계산해서 발표를 하게 되죠. 어, 사람들은 그게 정말일까 아닐까 굉장히 궁금해하고 뭐 잘 믿지 못하고 있었는데 칠십육 년이 흘렀어요. 어, 핼리는 안타깝게도 그 다시 돌아오는 혜성을 보지 못하고 죽었겠죠. 이제 이미 그 처음에 관측할 당시에 나이가 있었으니까. 그래서 유럽에서 그 핼리가 예측했던 칠십육 년 후에 그날 실제로 혜성이 오는지를 유럽에 있는 많은 천문학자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드디어 핼리가 예측했던 그 혜성이 나타나게 되었죠. 관측을 해보니까 핼리가 예측했던 바로 그 혜성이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혜성이라고 하는 천체가 정말 뭐 어떤 그 하늘에 우리에게 비극을 알려주기 위한 그렇게 단발적으로 나타난 천체가 아니라 사실은 태양계 내에서 지구나 화성이나 목성처럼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는 태양계 구성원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증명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혜성의 이름을 핼리라고 붙였습니다.
혜성은 지금 뭐 발견을 하는 사람 이름을 붙이는 게 전통적인 혜성의 이름 붙이는 방법인데요. 단 하나 예외가 바로 핼리 혜성입니다. 핼리는 그 대혜성을 발견한 적은 없고요. 예전부터 있던 혜성을 관측한 것인데, 어, 핼리가 주기적으로 혜성이 찾아온다는 것을 처음으로 알아낸 사람이기 때문에 그 혜성에 핼리라는 이름을 붙였죠. 그래서 아마 역사상 제일 유명한 혜성이 핼리 혜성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핼리 혜성은 가장 최근에는 천구백팔십육 년에 나타났고요. 저도 그걸 직접 우리나라에서 눈으로 목격하고 관측을 했었는데요. 핼리 혜성 같은 눈에 보이고 그런 혜성들을 대혜성이라고 부릅니다. 어, 이런 혜성들이 가끔씩 나타나는데요. 어, 천구백팔십육 년에 나타난 핼리 혜성 이전에, 어, 제가 아주 어렸을 때 태어나자마자쯤이었는데, 어, 그건 뭐 제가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천구백육십오 년에 이케아 세키라고 하는 혜성이, 어, 나타나서 굉장히 사람들의 이목을 끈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혜성들이 간혹 가끔씩 나타나게, 어, 되는데요. 혜성이 나타났을 때 우리가 대혜성이라고 부르면 그런 것들이 이제 눈에 보이고, 어, 심지어는 너무나 밝아서 주변에 있는 것들을 다 이렇게 환하게 처리를 하면서 도드라지는 혜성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 나타난 이케아 세키 혜성을 통해서 사람들이, 어, 이제 혜성에 대한 그런 뭐 흥분도 감추지 않고 이런 기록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요. 육십오 년쯤 되면 이제 사진이 굉장히 발달을 해서, 어, 사진으로 찍힌 그런 혜성의 모습도 남아 있습니다. 어, 혜성의 특징은 아마 모든 분들이 꼬리가 있다는 것으로 말씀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혜성은 그 태양 주위를 도는데 이게 지구나 화성처럼 거의 원에 가까운 궤도를 돌지 않고요. 굉장히 찌그러진 타원 궤도를 돕니다. 그래서 태양 주위에 가까우면 가까이 와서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태양 주위를 돌아나가고요. 태양으로부터 먼 곳을 갔다가 옵니다. 그래서 꼬리가 있다고 우리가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꼬리가 생기는 것은 태양 근처에 굉장히 가까워졌을 때 꼬리가 생깁니다. 그리고 멀리 갔을 때는 꼬리가 생기지 않고요. 그래서 이 혜성의 특징은 꼬리인데 자세히 보시면 아마 핼리 혜성 사진도 보시면 꼬리가 최소한 두 가지 꼬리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하나는 먼지 꼬리고 하나는 그 가스 꼬리인데요. 이 혜성은 일종의 그 아주 지저분한 눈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얼음 덩어리인데 거기에 뭐 연탄재 같은 것도 묻어 있고, 그래서 이 혜성이라고 하는 천체가 태양 주위에 가까이 오게 되면 태양으로부터 나오는 그런 압력 때문에 뒤쪽으로 태양의 반대편으로 꼬리가 나가는데, 하나는 이제 그런 고체 성분들의 먼지가, 어, 삐져나가고요. 다른 하나는, 어, 가스들이 삐져나갑니다. 그래서 혜성은 그런 가스와 먼지꼬리를 분출하기 때문에 태양 주위를 한 바퀴 돌고 가면 자기가 가지고 있던 질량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많은 혜성들이 사실은 태양 주위를 돌고 가면 한 십 퍼센트 정도 질량이 없어지기 때문에 몇 바퀴를 돌고 나면 태양에 추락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핼리 혜성이 천구백팔십육 년에 왔었잖아요. 다음번에 그로부터 칠십육 년 후에 올 텐데, 그러면 핼리 혜성은 원래보다 십 퍼센트 정도 작아진 혜성으로 돌아올 겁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이 되면 핼리 혜성도 태양으로 곤두박질 치는 그런 운명에 어, 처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몇몇 주목할 만한 혜성들이 있는데요. 어, 그 혜성들 하나씩 좀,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에도 보면 그 어떤 천체들이 충돌을 해서 크레이터 같은 걸 만든 게 있습니다. 달에는 크레이터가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요. 지구는 지구 표면에서의 지질 활동이 굉장히 활발하기 때문에 크레이터가 생겼다가도 덮이고 이렇게 해서 땅속에 숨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충돌을 가져오는 그 혜성들이나 소행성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어, 최근에는 이제 지구에 그렇게 충돌한 경우가 크지 않지만 그런 것을 직접 목성에 충돌하는 혜성을 우리가 관측한 바가 있어요. 슈메이커 레비라고 하는 혜성인데요. 이 혜성은 굉장히 크고 밝은 혜성이었는데 이 혜성이 목성 근처로 오다가, 어, 쪼개졌어요. 그래서 여러 개로 쪼개져서 그게 목성의 표면에 충돌을 하죠. 그러니까 목성은 지구처럼 이렇게 암석질의 딱딱한 표면이 아니기 때문에 기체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거기에 충돌하면서 충격파가 생겨서 뭐 둥그런 이런 어떤 그 표지를, 표식을 남겼는데 그 표식 하나하나 자체가 지구보다도 훨씬 큰 것이었어요. 그래서 지구에 있는 여-, 천문학자를 비롯해서 일반인들이 굉장히 충격을 받았죠. 아, 저런 것들이 지구로 떨어졌으면 지구에 정말로 뭐 생명체의 멸종을 가져올 수도 있겠다 하는 것을 실제로 목격한 것이 슈메이커 레비 혜성이었고요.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육 년 무렵에 하쿠다케라는 혜성이 찾아왔습니다. 맨눈으로도 볼 수 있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볼 수 있었는데 이 혜성은 꼬리가 굉장히 긴 혜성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어두운 곳에 가면 실제로 밤하늘의 반 정도를 꼬리가 덮는 것을 볼 수 있을 정도로, 어, 그런 혜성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칠 년에 헤일밥이라는 혜성이 또 찾아왔는데 하쿠다케 혜성과는 달리 꼬리는 상대적으로 길지 않지만 굉장히 중심부가 밝은 혜성이었어요. 어, 두 개 다 우리나라에서 맨눈으로 볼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이 두 혜성을 보면서 천구백구십육 년, 칠 년, 팔 년 그 무렵에 몇 개의 영화가 나오게 됩니다. 오래된 영화를 보는 취미가 있으신 분들은 기억하실 텐데요. 아마겟돈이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그리고 딥 임팩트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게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 나오는 게 이게 우연한 사건이 아니고요. 지금 말씀드린 그 대혜성들이 출몰했던 것과 연관이 되어서 그것들이 만약에 지구에 충돌하면 어떻게 됐을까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 어, 생겨났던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런 혜성들이 대략적으로 뭐 한 십여 년마다 한 개 정도씩 평균적으로 대혜성들이 찾아오는데 이천 년대가 들어서서 굉장히 흥미로운 혜성들 몇 개가 또 출몰을 했습니다. 그 중에 한 개가 홈즈 혜성이라는 건데요. 이 홈즈 혜성은 중심부가 굉장히 그 밝게 부풀어 올랐던 행성인데 지구 주위에 오면서 태양 주위를 오면서 이제 중심부가 부풀어 올랐어요. 그럼 크기가 커지는 거잖아요. 그 크기가 태양계 내에 있는 가장 큰 천체인 목성, 행성 중에서는 그것보다 더 커지는 현상을 보여서 태양계 구성원 중에서 태양을 제외하고는 가장 큰 행성, 그런 천체가 되었던 그런 혜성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런 것도 우리가 목격할 수가 있었고요. 어, 그 다음에 또 굉장히 이제 재밌는 것들이 그런 혜성들에 대한 이제 갈등들이 있고 그 보고 있었는데 아이손이라고 하는 혜성이 등장을 했습니다. 아마 이천십육 년 무렵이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이손이라는 혜성이 나와서 어, 홈즈 혜성을 잇는 정말 대혜성을 또 보는구나 하고 굉장히 그 기대를 가지고 있었고, 어, 혜성에 관련된 이제 준비들도 많이 하고 원정대를 뭐 혜성이 잘 보이는 곳으로 보내자 이런 움직임도 있었고, 실제로 국내에서 저도 참여했던 그 혜성에 대한 책도 쓰고 원정대를 꾸리는 작업들도 하고 사람들이 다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 아이손이라는 혜성이 태양 주위를 돌 때까지는 굉장히 밝았어요. 근데 태양 주위를 돌면서 바로 태양으로 추락을 해버렸습니다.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핼리 혜성 같은 혜성들도 어, 태양 주위를 한 바퀴 돌 때마다 어, 질량의 십 퍼센트 정도를 잃어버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많은 혜성들이 실제로 태양으로 곤두박질 치지만 아이손이라고 하는 혜성은 정말 이번 세기에 가장 밝은 혜성으로 어, 사람들 기대를 모으고 있었는데 허망하게도 태양으로 추락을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태양으로 추락하는 혜성들이 굉장히 많은 것들을 그 사건을 통해서 알게 되었는데요. 원래는 태양을 관측하기 위해서 우주망원경을 쏜 게 있습니다. 뭐 소호라고 하는 이름의 우주망원경인데요. 그 우주망원경을 가지고 원래 태양을 관측을 하고 있었는데 태양을 관측하다 보니까 뭐 굉장히 많은 천체들이 태양 주위에서 태양으로 계속 추락하는 것이 발견이 되었어요. 그 정체를 알아보니까 혜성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혜성은 우리가 생각하던 것보다 훨씬 많은 숫자가 태양 주위를 돌아가고 있고 태양에 너무 가까워서 잘 보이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태양으로 곤두박질 치는 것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말씀드린 몇 가지의 혜성들이 어, 이번 세기, 지난 세기에 우리에게 찾아왔던 대혜성인데요. 한 십여 년마다 이렇게 큰 혜성들이 찾아오는데 어, 최근에는 천구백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에 그 큰 혜성들이 찾아오고는 굉장히 뜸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홈즈라고 하는 혜성이 이, 나온 이후에 아이손이라고 하는 혜성에 굉장히 기대를 했다가 어, 실망을 했죠. 그래서 그 천체 사진가들 또는 혜성을 관측하는 그, 어, 천문학자나 혜성 탐험가들 사이에서는 아이손스럽다 이런 말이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뭐 잘 오다가 그 태양이 곤두박질 쳐서 모든 걸 망쳐버린다 이런 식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지구 근처로 다가오고 있고 태양 근처로 다가오고 있는 혜성이 하나가 있는데요. 아틀라스 혜성이라고 하는 혜성인데 이 혜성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밝아지고 있어서 어, 이게 이번 세기의 최대 밝기 혜성이 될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어, 불과 한 이, 삼 주 전만 해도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밝기가 꺾여버렸어요. 그래서 아, 또 다시 우리가 기대하던 대혜성을 찾아오지 않는 것으로 지금 좀 실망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하지만 혜성은 태양계 내에 엄청나게 많이 존재를 하고 있고요. 어, 쭉 제가 핼리 혜성부터 말씀드렸던 그런 대혜성들은 물론 십 년 단위로 딱딱딱 찾아오는 것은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혜성들의 분포나 이런 걸 보면 그 정도만에 찾아오기 때문에 지금 시점부터는 큰 혜성들이 우리를 찾아온다고 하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어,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혜성에 대한 기대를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고요. 대혜성에 대한 기대를 하고 있고, 혜성은 그런 대혜성을 한번 보신 분들은 그 느낌이 굉장히 차이가 날 거예요. 직접 눈으로 그 긴 꼬리 혜성과 헤일밥 혜성을 봤던 그 기억이 좀 지금 떠오르고 있는데요. 한번 본 사람들은 뭐 마치 혜성 사냥꾼이 되어서 더 어두운 혜성들을 찾아다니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지금 후보가 되고 있는 혜성은 대혜성이 될 가능성이 사라져가고 있지만, 어, 이번 세기에 언젠가는 조만간 찾아올 것으로 기대되는 혜성을 어, 기대하고 지금 말씀드렸던 그런 혜성들에 대한 생각을 하고 계시면 준비된 사람에게 더 멋진 게 혜성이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대혜성이 올 수 있는 날을 한번 기대해보고 혜성에 대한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